하나님은 정말로 계실까? 죽으면 그만이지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는데. 하나님은 없다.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듯이 하나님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이 자연이 증명합니다. 책상, 티비, 망치, 의자 등 존재하는 모든 물건은 만든 사람이나 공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해, 달, 별이나 꽃, 과일, 물고기, 짐승 등등 생명이 있는 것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과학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해서 복제양과 복제인간, 로봇을 만들지만 유전자인 염색체 디엔에이는 절대로 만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종교심이 증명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종교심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엄마로부터 왔기 때문에 엄마를 그리워하듯이 사람은 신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신을 그리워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것을 종교적 본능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일찍 전파된 나라마다 선진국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그림을 보면서 그림을 그린 화가를 생각하듯이 아름다운 자연의 세계를 보면 이 자연을 만드신 창조주를 생각하게 됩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